안녕하세요. Youngbling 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쉐라톤 호텔입니다. 신도림 디큐브시티에 있는 쉐라톤 오 성급 호텔이에요. 저희가 묵은 방은 삼십구 층 클럽 라운지 룸입니다. 삼십구 층에 있는 클럽 룸은 저희는 운 좋게 코너 룸으로 업그레이드 받았는데요. 이날은 미세먼지가 없어서 엄청 하늘이 맑았어요. 시그니엘 호텔에서도 코너 룸으로 묵은 적이 있었는데 지금 쉐라톤 호텔도 비슷합니다. 날씨가 좋은 날 갔더니 어, 훨씬 더 view가 좋았고 저희가 묵었던 방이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view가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저희는 클럽 룸이어서 클럽 라운지 혜택까지 그리고 조식까지 먹기로 했어요. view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클럽 룸에서 가장 신기했던 부분은 바로 스팀 사우나가 있는 게 가장 신기했었는데요. 사우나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요 며칠 날씨가 정말 안 좋았는데 저희가 간 날은 미세먼지가 하나도 없었어요. 호텔에 숙박하면서 호캉스에는 역시 운동은 빼놓을 수 없죠. 그래서 오빠랑 같이 운동하러 갔습니다. 쉐라톤 오 성급 호텔은 생각보다 운동하는 곳이 정말 넓었는데요. 운동기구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일 박 이 일 호캉스 할 때 동안 어, 방문은 여러 번 할 수 있어서 저희는 첫날이랑 둘째 날에 운동을 했습니다. 헬스장에서 보는 view도 정말 괜찮았습니다. 쉐라톤 호텔에서 빌려주는 운동복이 엄청 예뻤고요. 사이즈별로 색깔이 달랐습니다. 저희는 얼리 체크인을 해서 사람들이 없을 때 수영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는데, 어, 이날 저희가 두 시간 정도 빨리 가서 이렇게 사람들이 없을 때 수영할 수 있었습니다. 클럽 룸 라운지 혜택으로 저희는 커피랑 주스, 간단한 쿠키를 먹으며 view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카푸치노도 있고 라떼도 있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있고. 저희는 평일에 방문해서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정말 편하게 잘 즐기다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야경이 정말 예쁜 다섯 시 삼십 분이 됐습니다. 다섯 시 삼십 분부터는 약 두 시간 정도 해피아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때는 여러 가지 주류나 주스, 음료들이 있고요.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은 음식들이 여러 가지 있었어요. 쿠키나 샐러드, 과일, 케이크류도 여러 가지가 있어서 저희는 따로 식사를 하지 않고 여기서 밥을 먹었습니다. 아침 조식은 피스트 사십일 층에 있는 식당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쉐라톤 오 성급 호텔에 맞는 사십일 층 view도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아침에는 역시 모닝커피에 여러 가지 음식들을 먹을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시리얼도 있고 상당히 넓은 공간에서 여러 가지 조식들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전날 먹었던 클럽 라운지 음식보다는 훨씬 더 퀄리티 좋은 야채와 과일들, 그리고 샐러드뿐만 아니라 쌀국수, 오믈렛도 직접 만들어줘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호캉스 오실 때 여러 곳에서 가격 비교해보고 역시 특가로 떴을 때 오는 게 가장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말보다는 평일에 방문하는 게 훨씬 더 편안하고 사람들도 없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